안녕하세요, 이비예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라기씨를 이렇게 또 찍고 있는데요. 원래 좀 전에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저기 새로운 장비로 해가지고 시도를 해봤는데 아주 아주 지랄 아주 그냥 염병을 떨고 있어가지고 이 새끼야, 응? 그래가지고 직접 말 대꾸는 말을 하란 말이야, 말을 따라하란 말이야. 맨날 빽빽빽 거리지만 말고. 뭐 하는 거요? 유격하는 거요? 아, 참, 언제 5월달, 6월달 됐으니 유격 기간도 끝났을 텐데. 어디 올라가니? 아, 그렇게 해서 가도 소용없다. 내가 내 손을 탄다면 다시 원점으로. 자, 아무튼 라기 그 꼬랑지는 그 전보다 좀 더 길어졌죠. 근데 이것보다 더 길었는데, 얘가 지 꼬리를 또 못살게 또 끊어버려요. 또 조금만 자란다 싶으면 잘라버리더라고요. 어디로 와, 어디로 올라고, 또 나한테 올라고. 얘는 되게 사납고 하면서, 친하지 않은 것 같으면서, 헤헤, 친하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되게 사람을 갖다가 자기가 원할 때는 막 엄청 찌대요. 그리고서 이제 누가 건들면 건들지도 못하게 하고, 응? 아주, 그니까 진짜 얘는 성격이 진짜, 아유, 아주 그냥 개차반, 이런 개차반이 없어요. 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고. 머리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무튼, 예. 머리를 이쪽 가르마를 타고 있으면은 꼭 파리지앵 같이 이제 가르마를 타면 되게 좀 멋진 그런 게 있는데, 평상시에는 저렇게 바짝 세우고 있죠. 항상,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근처에만 와도 하하 이럴 때 신경 쓰고 있을 때 이런 데 만져도 이렇게 물고요. 뭘 부리는 저기 오징어 뼈를 아무리 줘도 이게 또 이 얘네들은 부리가 원래 이렇게 좀 잘 갈라지고 변형이 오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징어 뼈를 이렇게 했는데 오징어 뼈 하나가 지금 이게 거의 한 달이 돼가고 있는데, 거의 다 먹었긴 했는데 좀 잘 안 먹어요. 새 걸로 갈아주면 잘 먹을라나? 아무튼 넌 또 어디 가니? 어딜 또 열심히 이사 가시려고. 아유, 또, 거긴 또 저 새로운 또 입주 조건이 좋은 데가 있나 보네. 아유, 소용없어요. 자, 원점. 이제 빨래, 좀 빨래 이제 건조대로 또 가네. 이 친구는, 전생이 군이었을 수도 있어요. 막 맨날 뭐 올라타고 유격하고 막 하고 막 전투적으로 막 물고, 하지만 손가락은 안 무는데, 좀 그러네요. 아무튼 귀엽고 이쁘고 하는데, 말만 좀 듣고 말만 좀 잘 사람을 따르면 좋은데, 어디를 그렇게 열심히 가셔? 바쁘신가 봐. 아이씨, 아저씨인지 아줌마인지 아직까지 모르겠지만은, 아유, 자꾸 좀, 아유, 뭐 소리를 질러. 야, 누가 너 때렸어? 왜 이렇게 저기 뭐냐, 누가 보면은 누가 널 갖다가, 잡는 줄 알겠다. 아주 뭐에 꽂히기만 하면 아예 그걸, 발길질까지 하네.
아이고, 버둥거리지 좀 말고. 어디 그렇게 높은 곳을. 아유, 좀 집중 좀 하자. 아무튼 이래요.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이렇게 가만히 있지 못하고 아주 난리 난리를 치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친구예요. 영상 찍기도 어렵고, 귀엽긴 한데 아무튼 그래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우리 라기씨를 근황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 인사 좀 하자. 아유, 누가 때려? 왜 빽빽거리고 그래. 자, 그러면 과거의 비가 현재 여러분들한테 라기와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안녕. 라기도 안녕. 인사, 인사 임마! 인사 임마!